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정글 마스터이 오랜만이죠? 이번 판은 제가 하고 싶어서 는 게 아니라 영역 싸움에서 졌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빨리 픽을 하다 보니까 마스터를 한 건데 원래 마스터이 할 생각 없었습니다. 그냥 뭐야. 근데 여기서 아까 와드가 바뀌었으니까 그냥 타주고 타주고 여기서 몸으로 막아줘야 돼. 여기서 니달리가 창을 날린단 말이야. 근데 여기서 몸으로 막아줘야 바로 반응. 이거죠? 노렸죠? 반응하고 있었죠? 아, 이건 좀 아, 또 이렇게 뚱, 아, 뚱. 아, 좋아요. 좋다, 좋다, 좋다. 킨드레, 야, 뭐야, 킨드레 다이브를 친다고? 뭐냐, 이거? 나 왔는데? 일단 나 왔긴 했거든? 왔긴 했어? 오케이. 이렇게 따라가서 나이스. 오, 좋아요. 더 없나? 스킬 더 없나? 콩캉 못하나? 콩캉 못하나? 아, 빼자, 빼자, 빼자. Good. Good, good, 나쁘지 않아요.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와, 그 와중에 여기서 두꺼비 표식 챙기고 있는 거 봐. 진짜 미친놈인가? 챙겼나? 아, 못 먹었다. 개꿀. 여기까지 먹고 집 갔다가 템 사옵시다. 이번엔 내가 시속을 드렸거든? 시속을 드렸으니까 시속에 맞는 그런 템이 있을까?
윗바위게가 이제 표식 걸렸죠? 그러면 저거 먹으러 가줘야 돼. 뜨든 뜨든 뜬 뜬 뜬. 여기 있죠? 근데 나 아직 6렙 아닌데? 아, 내가 왔다. 나이스, 잡아주고. 다 잡나? 오, 나이스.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<laughs> 야, 좋아, 이렐리아. 왔다, 이렐리아. 예, 그렇게만 하자. 섹시한데? 오. 오, 쟤들 개섹시해. 뭐야. 오씨, 놀래라. 아, 놀랬잖아. 괜히요? 놀리게 만들고 있어. 뭐냐, 이거? 아, 쭉 빼네. 어허, 빵 맛있어요. 좋아요. 얘는 이것도 먹어주고. 쟤들 안 먹겠지? 먹을라나? 다 먹을 상황이 아닌 것 같네요. 오케이, 그냥 줍니다. 아이고, 탑은 나 이거 갱 다니는 거 잘 못하는데. 그래도 아직 이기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해봅시다. 그래, 이렇게 1인분만 해주면 얼마나 좋아. 너무 좋아요. 이건 어디에 풀까? 그러게 제드가 잘하네. 오, 럽샷 뭐야? Love, love, love. 나 요즘에 팀은 되게 좋은 것 같다. 며칠 전에 올라간 잭스 영상에서도 한 판 한 건데 한 판 바로 그냥 걸려가지고 상당히 기분이가 좋아요. 저는 RPG를, 내가 RPG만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핸드가 나보다 많지? 뭐지? 뭐냐? 뭔가 좀 이상한데? 뭔가 좀 이상한데? 오씨, 뭐야 뭐야 뭐야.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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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. 오씨, 오오오.
아싸, 개꿀띠. 오씨, 나 피가 너무 없어. 나 피가 너무 없음. 나이스. 잡아주세요. 나이스, 좋아요. 앙, 좋아요. 나 피가 없어. 나 피가 없어요. 이거는 못 갈 듯. 제드한테 블루를 주고. 근데 블루 먹을까? 제드가? 오케이, 좋아요. 주고. 아싸, 표식 못 먹었지요. 오케이, 성장하고 있어. 나 성장하고 있어. 야, 이런 정글이 오랜만이라고? <laughs> 대체 무슨 게임을 해온 거야? 너 이 자식 무슨 게임을 해온 거냐고. 미드에 풀어버리려고 하는데 지금 안 돼, 내 마음대로. 이거 그냥 여기 갖다 풀고 알아서 가라고 하고. Bottom에 꼬라박죠 저거? 좋아요. 나이스. 이렇게 되면 좋아. 이렇게 되면 좋아. Bottom에 박히면은 상당히 좋아요. 평화롭게 하고 싶다. 야, 나 물리면 안 돼. 야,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 냥 냥 냥 냥냥냥냥냥냥냥 냥 냥 냥 냥 냥. 잠깐만, 안 돼. 아, 냐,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. 안 좋아요. 자, 한 번 더 간다. 자, 나를 믿어라. 어디까지 가는지? 어디까지 가냐? 일로 와라. 이 자식, 일로 와라. 넘어갔구만. 자식, 일로 와라. 오, 숨어있겠지? 그렇지. 나이스. 좋아요. <laughs> 안돼, 불. 나 명상 왜 끊었냐? 아니, 진짜 뭐해? 아니, 우리 마스터이 뭐함? 뭐 하긴 뭐래. 잘하고 있잖아.
<clears throat> 야, 정글을 대신해서 바론까지 먹어준 이런 팀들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지금 킨드레드가 엄청 망했거든? 지금 스택을 쌓아야 하는데 스택을 하나도 못 쌓고 있어. 스택 얼마냐? 어? 뭐야? 아, 좋아요. 별거 없죠 그냥? 근데 지금 1일이 나갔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? 뭐임? <laughs> 뭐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갑자기 왜 나간 거야? 어? 아, 서렌까지 쳐주면서 1일 나갔는데 서렌 쳤대요. <laughs> 아, 좋아 좋아. 와, 근데 이번 판은 뭔가 팀들이 다 좋았어. 팀들이 다 좋아서 뭔가 마음 놓고 플레이한 느낌? 근데 확실히 내가 정글을 못하긴 한다. <laughs> 이런 정글 만났는데? 아니 뭐야, 나 딜량 왜 이래? <laughs> 아니 나 뭐야, 딜량 왜 이래? 버그인가? 버그인가? 와, 활성화 시간 30초? 이번 판은 <laughs> 아무튼 뭐 갑작스럽게 정글 마이를 한 거 치고는 잘 돼서 기분이 좋고요. 재밌게 했습니다. <laughs>